상대좌표를 활용해서 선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상대좌표는 현재 있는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X축 증가, 왼쪽으로 갈 때는 X축 감소, 또 위로 올라갈 때는 Y축 증가, 아래로 내려갈 때는 Y축 감소 어, 방법으로 선을 그리게 될 텐데, 지금 어, 보시는 어, 골뱅이 십 콤마 영, 골뱅이 마이너스 십 콤마 영, 골뱅이 영 콤마 십, 골뱅이 영 콤마 마이너스 십, 아, 요 방향들을 어, 좀 많이 헷갈리신다 하시면은 암기를 하시고요. 암기한 거를 그대로 적용을 해 보시면 되세요. 아니면 따로 어, 간략하게 메모를 해 두시고 메모한 거를 보시면서 지금 예제를 한번 따라서 해 보셔도 좋은 방법이고요. 상대좌표의 표현 형식을 보면 어, at 기호가 들어가고요. 골뱅이 어, 십 콤마 영, 먼저 숫자가 들어가고 쉼표로 구분이 되고 또 숫자가 들어가고요. 어, 골뱅이 이후에 나오는 첫 번째 숫자는 가로 x, 가로를 x라 하고요. 좌우로 움직였을 때 어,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특별히 기호를 붙이지는 않고요. 왼쪽으로 갔을 때 마이너스 기호를 붙이게 되고요. 자, 쉼표로 구분이 되어졌고 먼저 나오는 숫자는 가로축, x축, 뒤에 나오는 숫자는 위아래를 얘기를 하고요. 위아래로 증가였을 때는 마찬가지로 어, 그냥 숫자만 입력하시면 되시고, 아래로 내려갔을 때 감소라 생각하시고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주시면 되세요. 자, 그래서 골뱅이 숫자 쉼표 숫자, 앞에 숫자는 좌우, 또 뒤에 숫자는 위아래. 어, 오른쪽으로 갈 때 숫자만 써주시면 되시고, 위로 올라갈 때 숫자만 써주시면 되시고, 왼쪽으로 갈 때는 마이너스 기호를 붙이고요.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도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주는 형식이에요. 간단하게 상대좌표를 활용해 보겠습니다. 자, Line 명령을 입력했고요. L 엔터. 시작점은 화면의 중앙 아무데나 그냥 클릭을 했어요. 클릭을 하고, 자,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십만큼 간다 하면 골뱅이 십 콤마 영이 될 거고요. 아래로 십만큼 내려간다 하면 골뱅이 영 콤마 마이너스 십. 자, 다시 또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. 골뱅이 십 콤마 영. 위로 올라갈 때는 골뱅이 영 콤마 십.
자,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깜빡하고 골뱅이 오른쪽 좌우로 움직이는 거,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는 어, 쉼표를 기준으로 앞에다가 넣어야 되죠. 자, 그런데 깜빡하고 영 콤마 십이라고 다시 한번 또 입력을 했어요. 그러면 얘는 위로 십만큼 올라간다는 의미죠. 잘못 들어갔어요. 더하기를 만들려고 하는데, 자, 그랬을 때 먼저 컨트롤 Z, 컨트롤 Y 공부했었죠. 자, 컨트롤 Z 한번 눌러서 어, 취소를 한 단계를 취소를 해주시면 되시고, 다시 골뱅이 십 콤마 영으로 입력을 했어요. 위로 십만큼 올라간다면 골뱅이 영 콤마 십, 골뱅이 마이너스 십 콤마 영. command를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. 골뱅이 영 콤마 십. 자, 아래로 또 왼쪽으로. 어, 마지막은 골뱅이 영 콤마 마이너스 십 하셔도 되시고 C 엔터 해서 close로 어, 명령을 끝내주셔도 되고요. 자, 그래서 대각선 방향도 또 상대좌표로 어, 그려보실 수가 있는데, 일단은 어, 지금 오른쪽 왼쪽 위 아래 같은 간격으로 십만큼 가는 거에 집중하셔서 먼저 숙달을 시켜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대각선은 Line 시작점 아무데나 클릭했고요. 골뱅이 이십 콤마 이십 오른쪽 위로, 또 골뱅이 어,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십만큼 가면서 아래로 이십만큼 내려간다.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이 들어가는 거죠. 자, 또 왼쪽 아래로 마이너스 이십, 마이너스 이십, 또 왼쪽 위로. 요거는 어, 아까처럼 C 엔터에서 close로 명령을 끝내주실 수도 있고요. 한 번 더 상대좌표 입력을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이십, 이십으로 네, 마무리를 지으실 수도 있고요. 절대좌표, 상대좌표, 상대극좌표 요 세 가지를 또 비교를 해봤을 때는 절대좌표나 상대극좌표보다는 지금 연습했었던 상대좌표가 조금 더 자주 사용이 되고요. 어, 도형을 작도할 때도 사용이 되고 또 무브, 카피 이런 편집 명령에서도 어, 자주 사용이 되는 명령이기 때문에 어, 다른 복잡한 예제들이 또 교재에 나와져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요 간단한 예제로 숙달을 시켜주시고 어, 속도를 좀 빨리 해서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하시더라도 실수가 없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